또 촬영하러 갈 때가 됐네. 요 며칠은 일정이 꽉 찼어. 가야 할 곳이 너무 많아. 서둘러 출발하자. 일단 모이기로 약속했던 곳부터 가자고.
다들 수고했어. 오늘은 두 주인공의 crank up이야. 이제 거의 다 왔어.
크랭크업이 뭐야? 우와, 넌 정말 아는 게 많구나.
이번 씬은 두 사수와 백작이 마지막으로 대치하는 장면이야. 액션이 많긴 해도 다들 연습했던 대로만 하자고. Ready! 3, 2, 1, 액션!
오늘 밤 하늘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 10년 전 그날 밤이 떠오르는군. 그래, 이렇게 맡아보니 심지어 꽃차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해.
입 다물어. 어머니를 죽인 원수!
사랑하는 아이리스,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할 수 있지? 난 네 아버지란다.
내 이가 다 뽑히는 한이 있어도 절대 당신을 그렇게 부르지 않을 거야.
나의 딸들아, 너희는 멍청한 네 어미처럼 미련하구나. 이 사회에서는 돈과 권력만이 절대적인 힘이란다. 아이들로 나를 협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감히 나에게 요구를 해. 정말이지 너무 순진에 빠졌어.
어머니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어. 그저 다른 사람들처럼 평범하게 살길 바라셨을 뿐이야.
오히려 너희가 편견이라는 독을 먹여 어머니를 죽였지. 그 독약에 비하면 네가 맞을 총알은 아무것도 아닐 거야.
하하하하! 이러니 너희가 어미처럼 순진하다는 거다. 총만 있으면 무조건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거냐? 어디 돈과 권력이 강한지 너희 손에 든 총이 더 강한지 보자꾸나! 저리해!
언니, 상대가 너무 많아.
괜찮아. 아이리스, 우리 서로 지켜주자. 어머니도 분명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당신이 졌어.
설마 겨우 여자아이 둘에게 질 줄이야?
우린 당신 아이인 적 없어. 그것도 우리 집인 적이 없고.
<laughs> 그럼 대체 왜 이 모든 일을 저지른 거지? 어머니를 잃고 아버지를 죽이다니 죄를 지은 것 말고 뭐가 더 남나?
정의를 남겼지. 이제 다 끝났어.
드디어 끝났네. 언니, 이제 어디로 갈 거야?
모르겠어, 아이리스. 꽃이 잔뜩 핀 곳에 가지 않을까? 어머니가 늘 말했던 그런 곳 말이야. 너는?
난 어머니의 묘에 가고 싶어.
그래, 좋은 생각이야.
언니, 저거 봐.
왜 그래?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던 무지개 장미가 피었어.
브라보! 정말 완벽해! 한 번에 이렇게 잘 찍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말이야. 좋았어! 두 주인공의 씬은 여기까지!
아야카, 슈브르즈, 축하해!
감사해요. 슈브르즈와 제 분량이 이렇게 빨리 끝날 줄은 몰랐네요. 조금 아쉬워요.
이해해. 며칠 뒤면 이 슬레이트랑 안녕이라고 생각하니까 나도 너무 아쉬운 거 있지. 영화 촬영은 정말 즐거운 일이야. 슈브르즈도 너무 좋았어. 정의를 남겼다는 대사 정말 멋있었어.
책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대사야. 전에 읽을 때도 혼자 방에서 손짓하며 읽었었지.
슈브르즈에게 그런 면이 있는 줄은 몰랐는걸.
정의가 악을 심판하는 이런 결말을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 게다가 난 폰타인 특별순찰대 대장이잖아.
보고드립니다, 대장님. 긴급 상황입니다.
미안, 나 먼저 실례할게.
걱정 말고 가봐.
어? 왜 벌써 갔대? 칭찬이라도 해주려고 했더니.
급한 공무가 있는 것 같았어요.
응, 너희 파트가 순조로워서 다행이다. 촬영 계획을 조정하는 건 엄청 번거롭단 말이야. 참, 오늘은 일찍 해산해도 된다고 말해주러 온 거야. 일찍 가서 쉬도록 해. 그리고 아야카, 연기 실력이 대단한데 정말 배우로 전향할 생각 없어? 마침 여자 주연 배우를 찾는 좋은 극단이 있거든.
칭찬 감사해요. 하지만 이나즈마 야시로 봉잉에 해야 할 일이 많아서 폰타인에 오랫동안 있을 순 없을 것 같아요. 이번 경험은 보물로 생각하고 마음속에 간직할게요.
좋아. 그래도 아쉽네. 생각이 바뀌면 언제든 찾아와.
그럼 저도 이만 가볼게요. 제 역할은 끝났지만 뒤에도 계속 올게요. 와서 일을 돕고 싶어요. 여행자님, 페이몬님, 내일 봬요.
그래, 내일 봐. 이제 어디 가지? 오늘도 슈브르즈랑 조사해야 하려나?
여행자, 페이몬, 따라와.
어? 어디 가?
우리 배가 마침내 외딴 섬을 찾아낸 모양이야.